마하반야 바라밀다심경 관조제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덕연원계공도일체고액 아리자색 불이공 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공성불 불멸 불구부정 의중불감시고 공중무색 무수성행시 무원이비설 인의무색 성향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명직 내지 문어사 영문어사 진무거진멸도 무지영무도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의 무가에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고 득 안욕따라 삼약삼벌이 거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실불어보설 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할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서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서바 아제 아제 바라 바라승아제 모지서바.